이제 짐을 맡기고 마지막 여정을 소화하러 갑니다. 집 가야 돼요. <laughs> 첫 번째로 뭐 먹을 거야, 시장에서?
음, 계란말이 한번 먹어볼까요?
어, 좋아요. 뭐 할 말 있었어요? 방금?
아니요, 생각했어요.
아, 네. 짜잔. 우리빵.
상쾌. 아우, 여기 주차장 이렇게 좋긴 좋다.
음. 계란말이집. 츠키시장 계란말이집. 새벽 여덟 시였는데도 줄이 짱 길어요. 그래도 어제보다 훨씬 나아요.
음, 아직 안 됐어? 야, 니 거?
줄 엄청 긴 계란말이를 시식을 해볼게요. 먹어봐요.
음.
어때? 솔직하게 어때?
바로.
<laughs> 음, 진짜 달, 달다. 대빵 큰 굴이랑 가리비 시장에서 먹어요. 아, 먹어.
먹어, 먹어.
이타다키마스.
맛있는 녹차빵이에요. 일본 오니까 편의점에 맛있는 게 너무너무 많아요. 오, 맛있게 생겼어요.
엄청 말랑거려. 오, 먹어보자.
오, 부드러워요. 네, 네.
먹어볼게요. 엄마는 우동집 줄 서 있고 나는 소금빵 사러 가는 중. 어, 여긴가? 어, 여기. 여기야 소금빵집. 그래서 소금빵을 사볼 거예요. 뭐야, 줄 서 있어? 아.
오, 우동 기다리는 동안에 우리 토토가 빵을 또 사왔습니다. 오늘 빵, 빵, 빵이 너무 많습니다.
빵 엄청 많아.
네.
아메리카노 하나 사?
어, 아니에요.
편의점.
그만, 이거 밥 맛있게 먹자.
여기 백오십 년 된 우동집 줄 서 있습니다. 웨이팅 일 번 양명수. 지금 대기하신 지 몇 시간 정도 되셨죠? 얼마나 되셨어요?
한 시간 십 분이요.
네, 지금 한 시간 십 분째 <laughs> 대기 중이고요. 대기 순번 일 등입니다. 자, 얼마나 많은 사람이 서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끝이 없죠. 끝이 없죠. 저 끝에까지 줄을 서 있어요. 저 끝에까지 보이십니까? 줄이 끝이 없어요. 이걸, 이걸 우동 파는 곳입니다. 백오십 년 되고 납작 우동 파는 곳.
여기 의제 한국인 양명숙 일 번 선수 양명숙 이렇게 서 있습니다. 일 번으로. 아이고 귀여워요. 되게 그래? <laughs> 됐어, 먹어봐. 팬케이크 예약하러 가다가 넘어져서 외국인이 대일밴드 주고 손에서 <laughs> 피나서 이건 지금 괜찮은데 여기 피가 막 나와서 외국인이 이거 감아주고 다리를 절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됐어요. 와, 아파요. 명, 아, 역시 명숙이 없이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까불다가 넘어졌어요. 지금 팔꿈치도 까진 것 같은데 팔꿈치는 못 보겠고요. 무릎팍 이렇게 됐지요. 피스타치오.
아, 사고 가. 내일 먹어. 집에 회사 가서.
와, 이거 봐.
어.
어?
아우, 현기증 날라 그래. 너무 많아.
치아바타 빵도 맛있겠다. 와.
승질나.
승질나? 왜 승질나?
뭐,
돈가스 같은 거?
공항에서 토토랑 이제 비행기 타기 전 한잔합니다.
<laughs>
너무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. 네, 열심히 벌고 또 옵시다.
즐거웠어요.
네, 사랑합니다.
좋아요. 네.